감사합니다. 더위가 물러갔어요. 저녁에는 추워요. 사람 마음이 참 변덕인 것 같아요. 더울 때는 이거 언제 가나 언제 가나 했는데 선선한 바람 싹 부니까는 언제 그랬냐는 듯이 뭐 이쯤이면 살만하겠네라는 생각이 듭니다. 찬양 감사합니다. 주품에 늘 거하며 독수리가 날개치고 올라가는 그러한 신앙. 벌써 8월 이제 셋째 주인데 올 한 해 동안 여러분들의 신앙이 이렇게 올라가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 아이들은 위에서 물장난을 해요. 어제 오후 내내 물을 받았어요. 수압이 안 좋아가지고 물이 잘 안 나와요. 전에 뭐 행사할 때도 보면은 여기 5층에서 주방에서 물 쓰다가 그냥 뚝 끊겨버리고 어떻게 좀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해도 그게 쉽지가 않네요. 여기 상가 건물이라서 그런지 어쨌든 물 받아가지고 우리 애들 오늘 열심히 뛰어노는데 여기는 쿵쾅 안 거리겠네요. 한 위에 중고등부가 있으니까 그런 아시고 또 아이들이 또 그렇게 놀 수 있어서 또 감사하고요. 오늘 침례식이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침례식이 있는데 침례에 대한 설교 말씀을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언제 침례 받으셨어요? 이렇게 기억하는 사람도 이런 분들이 좀 드물어요. 원래 못 기억하는 것이 정상이에요. 제가 무슨 생각 갖고 그랬는지 몰라요. 저희 교조카드 처음에 우리 교회에서 교조카드 쓸 때 거기에 침례 받았습니까? 그러고서 몇 년 몇 월 며칠 이렇게 칸을 해놨거든요. 야, 열에 하나도 아니야. 100명에 한 분 정도 쓰시더라고요. 몇 월 며칠에 받았다고. 거의 모르세요. 근데 침례 받기는 받으셨잖아요. 예, 그럼 됐어요. 예. 그래도 데이터를 다 추적 찾아가지고 여러분들 침례 날짜는 거의 다 저희 교회에서 지금 확보하고 있습니다. 모르시는 분은 와서 물어보세요. 예. 침례 받을 때 그때 생각나세요? 무슨 마음으로 침례 받았어요? 결단한 마음으로 내가 예수님을 위해서 죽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각오를 가지고서 침례 받으신 분은 아마 없을 겁니다. 사실 침례는 그렇게 받아야 되는 건데, 그러한 기억이 그때 그냥 아련한 기억, 나 침례 받았지라고 하는 그러한 뭔가 좀 가벼운 스쳐 지나간, 한번 지나고 난. 오늘 주섬김교회가 생기고 처음 이제 침례식을 하게 됩니다. 감사하게도 11명이 이제 신청을 했어요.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침례, 나는 죽고 예수가 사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침례받는 분들 또 이미 침례를 받으신 분들에 대해서 침례가 과연 뭔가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또 그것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또 되돌아보는 그러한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오늘 침례를 받으시는 분은 오늘이 주님과 결혼하는 날입니다. 저는 침례를 그렇게 비유해요. 결혼식이라고. 그리고 이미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미 침례 받으신 분들은 뭘까요? 리마인드 웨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 사진 찍으시면 돼요. 결혼식 때 주례자 앞에서 그리고 하객들 앞에서 잘 살겠다고 다짐하지 않습니까? 다짐 안 하셨어요? 근데 주례사 기억나시는 분 몇 분 계시네요. 이야, 저는 결혼할 때 주례를 서신 목사님이 83세예요. 그때 연세 83세인데 다른 주례사는 기억이 안 나요. 왜? 덜덜덜덜덜 떨으시면서 <laughs> 손을 덜덜덜덜덜 떨으시면서 주례사를 이렇게 수첩 같은 데다가 써오셨어요. 그래서 이제 주례를 하시나 보다라고 해서 이렇게 손만 보고 있어서 떠는 손만 그랬는데 덜덜덜 하면서 시작하면서 주례 이제 시작합니다 하면서 얘기 막 하시다가 끝나버리신데 1분도 안 걸렸어요. 주례사가. 그러니 뭔 말을 하셨는지 그 다음에 비디오를 틀어봤는데도 모르겠는 거예요. 기억이 안 나요. 뭐 잘 살으라고 하셨겠죠. 뭐. 근데 남녀가 만나서 부부가 되는데 제가 왜 침례식을 결혼에 비교하냐 하면, 결혼식 꼭 해야 됩니까? 아니, 부부가 사는데 결혼식 꼭 해야 되냔 말이에요. 꼭 해야 될 필요는 없어요. 그냥 혼인신고하고 살면 돼요. 그렇죠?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부부 아니라고 할 거예요? 결혼식 안 했다고? 결혼식은 할 필요, 그러니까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겁니다. 그렇지만은 하는데 의미가 있습니다. 침례도 마찬가지예요. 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그런데 하는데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이 침례다, 침례다. 신앙생활 하는데 지장 없습니다. 침례 안 받았다고 해가지고서 구원 못 받는 거 아닙니다. 그런데 교리가 좀 다른 그러한 것이 있어요. 뭐냐면 유아 세례를 하는 거 있잖아요. 그 유아 세례는 왜 유아 세례를 하면은 침례를 받아야, 세례를 받아야 구원받는다라는 교리 때문에, 아이가 태어나가지고서 언제 죽을지 모르니까 그러한 가능성에서 이 아이가 스스로 믿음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세례를 베푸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보험 들어놓는 거예요. 아무 때나 죽어도 천국 간다라는 그러한. 근데 우리의 교리는 본인이 인정하고 믿고 고백해야 침례를 받게 되는 거거든요. 그렇지 않고서는 자기가 인정하지 않는 믿음은 그는 자기 믿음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유아 세례는 그러한 의미에서 시작이 된 겁니다. 아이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태어나서 얼마 안 돼서 바로 유아 세례를 베푸는 겁니다. 그래서 세례하고 이제 우리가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이게 좀 구분이 좀 그래요. 왜? 세례, 침례 이거를 딱 나눠버리잖아요. 원래는 단어가 하나예요. Baptism이라는 영어로는 단어가 하나입니다. Baptism이라는 단어가 하나인데 여기에서 그것이 이제 세례라고 해석할 수도 있고 침례라고 해석할 수도 있고 방법이 두 가지예요. Immersion이라고 해가지고서 침수하는 것, 아예 물에 들어가는 우리가 말하는 침례. Sprinkle이라고 해가지고서 뿌린다라는 이것이 이제 장로교나 천주교에서 말하는 세례. Sprinkle, 그러니까 세례를 어떻게 주느냐에 따라서 침례와 sprinkle 뿌리는 것으로 나뉘어지는데 해석을 할 때 이것을 침례하고 세례로 구분해 갖고서 세례는 뿌리는 거고 침례는 물에 넣는 거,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하는데 사실상 그건 아닙니다. 이거는 같은 단어, 한 단어입니다. 세례라고 해도 무방하고 침례라고 해도 무방하고 그것을 어떠한 방법으로 하느냐, 그것이 다를 뿐입니다. 자, 침례를 안 받고도 우리가 구원받는 데는 별 지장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침례식을 행하는 것은 모든 사람들에게 또 내 스스로에게 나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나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앞으로 믿음 생활하면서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러한 표현입니다. 결혼식을 하면 그거잖아요. 우리 둘이 부부입니다 라고 하는 거잖아요. 예전에는 감히 그런 거 못했는데 요즘은 결혼식장에서 둘이 뽀뽀시키더라고요. 그래도 뭐라고 하는 사람 없잖아요. 왜? 부부니까. 부부입니다라는 것을 그렇게 살아가겠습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 침례가 마찬가지다. 역사적으로 보면 침례는요, 기독교가 생기기 전부터 유대인들에 의해서 행해졌던 의식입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예수님께서 사역을 시작하시기 전에 세례 요한에게 침례를 받으십니다. 세례를 받는데 이 세례 요한의 세례는 죄 씻음을 위한, 뭔가 청결하게 하고 깨끗하게 하고 마음을 돌이키는 그러한 의미에서의 세례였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는 이 세례 또는 침례는 뭐냐? 내가 죄 사함을 받은 것에 대한 확인이고 그리고 인정이고 그리고 내가 그것을 어떻게 보면 공식적으로 행하는 내 믿음 생활에 대해서 여기 땅 해서 공식적으로 시작하는 그러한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세례가 구원을 보장하는 것은 아니지만 구원받은 사람이 세례를 받는 것은 자기의 구원을 확인하는 겁니다. 즉 구원을 얻기 위해 침례를 받는 것이 아니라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침례를 행하는 것이다. 이 순서가 다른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침례가 어떠한 의미가 있는가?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내가 죽는 것, 첫 번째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내가 죽는 것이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가 침례를 받는 것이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장사되었다라고 하는 건 죽었다라는 얘기예요. 침례는 나를 죽이는 겁니다. 여러분 스스로 죽여보셨어요? 죽어보신 분 없죠? 그런데 성질 죽여보신 분, 솔직히 많잖아요. 아유, 내 성질 죽었어. 옛날 같으면 저기 했는데. 쉽게 표현하면 그런 거예요. 진짜 죽는 것이 아니라 내 자아, 내 생각, 내 고집, 때로는 내 꿈까지도 죽여야 되는 그것이 내가 죽는 거다라는 것. 따라서 침례를 제대로 받은 사람은 자기를 죽일 줄 아는 사람입니다. 예, 아멘 안 할 줄 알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 31절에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사도 바울은요, 내가 죽을 각오를 하고서 살아가는 거 매일같이 그렇게 산다, 내가 이걸 자랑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그 죽는 것은 자기의 욕심, 자기의 정욕, 자기의 어떠한 꿈, 미래, 그러한 것도 다 죽여버리겠다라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은 예전의 모습에서 조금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요, 예전의 모습을 죽여버리고 새로운 모습으로 태어나는 것이 그리스도의 삶이다라는 겁니다. 이 쉬운 게 아니에요. 죽는 것을 어떻게 설명할까라고 하다가 갑자기 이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 어렸을 때는 놀 게 없었어요. 게임할 게 없어요. 요즘 애들 뭐 핸드폰 갖고 게임하는데 저만 해도요, 예, 돌멩이 갖고 장난하고 땅 따먹기 하고 숨바꼭질하고 다 몸으로 때우는 놀이만 했어요. 그 중에서 얼음땡이라는 게 있어요. 얼음. 얼음! 아, 왜 움직이셔요? 안 해보셨어요? 얼음 하면은 가만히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얼음 하면은 가만히 있어야 돼요. 그러면 내가 움직일 수 없어서 가만히 있는 거예요? 아니잖아요. 움직일 수 있음에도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얼음 하고 있으면 내가 생각 안 해요? 해요. 생각은 하고 움직일 수 있지만 나를 제어하는 것, 그러니까 나를 딱 얼려버리는 것, 나에 대해서. 침례는요, 어떻게 보면 나를 얼리는 겁니다. 움직이려고 하면, 자꾸 움직이려고 하면 오히려 힘들어지고요. 결국 움직이면은 내가 지는 겁니다.
나를 죽인다는 것이 바로 그거예요. 살았지만 죽은, 아니 죽었지만 살아있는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거듭난 사람입니다. 여러분, 결혼을 하면은요 삶이 달라져요. 친구들 처녀 때, 총각 때 친구들 모여가지고 밤새 놀고 하다가 어느 한 친구가 결혼을 해서 결혼하잖아요. 그러면은 요놈이 옛날 같지 않거든. 그렇죠? 그러면 서로 이렇게 쟤 결혼하더니 변했다. 변한 게 아니요, 제대로 사는 거예요. 에? 결혼해가지고서 부인하고 같이 제대로 사는 거예요. 남편하고 같이 제대로 사는 거예요. 시간 뭐 쓰는 것, 만나는 사람도 달라지고 돈 쓰는 것도 달라지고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것이 죽이는 거예요. 안 하고 싶겠습니까? 같이 안 어울리고 싶겠습니까? 그런데 나를 죽이는 겁니다. 그래야 됩니다. 우리의 삶이 그래요. 나를 죽인다는 것이 내가 원하는 거 다 하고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부터 나를 죽이면서 세상 친구들도 끊어지게 되고, 그리고 내 욕심도 줄어들게 되고, 그것을 하나하나 내 스스로를 매일같이 얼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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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내가 죽는 것이 아닌가. 두 번째로 침례는 뭐냐? 주가 사는 것, 예수가 사는 것입니다. 나를 죽이고, 이 말을 표현하면 나를 죽이고 예수를 살려야 돼요. 교회나 성도가 조심해야 되고 신중해야 되는 건 뭐냐면은 교회 안에서 성도의 삶 속에서 예수가 보여야 됩니다. 교회 안에서 사람이 보이면 안 됩니다. 교회의 주된 내용이, 이야기가, 주제가 예수이어야 되지, 심지어 사역도 안 돼요. 그 교회는 뭘 잘한다라는 것, 그것이 보여서도 사실상은 그것보다도 앞서서 예수가 보여야 된다는 얘기예요. 우리의 대화 속에서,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사역 속에서 왜 예수님 때문에, 예수를 위해서 예수가 보여, 예수를 살려야 된다는 얘기예요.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있어야지만 예수가 살아납니다. 그런데 우리 안에 예수가 없고 나의 모습이 있고 나의 욕심이 있다고 한다면 예수가 살지는 못합니다. 여러분, 지난번에 우리 야외에 갔잖아요. 야외에 갔는데 노래 참 잘들 하시대. 기가 막히게 하시대. 저는 그런 노래라고 하면 이제 세상 유행가를 하면은 모르는 건 아니에요. 알아요. 하면은 한마디로 맛이 안 나요. 분위기 싸해져요. 완전히 이게 죽여버려요. 이게. 분위기를 죽여버려요. 근데 노시는 분들 저기 하면은 살리고 살리고 그러잖아요. 응?
그 뭐예요? 그 흥을 살리자는 거 아니에요. 그 신나는 거 살리자는 거예요. 자, 예수님 믿는 그 교회 안에서요, 예수님 살리고 살리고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다른 것으로 인해서 우리의 관심이 바뀌고 생각이 그것이 아니라 예수님 얘기하고 예수님 이를 위해서 하는 그 모든 것 살리고 살리고 그 살리는 예수가 살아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잘못된 것은요, 예수님을 살리려고 하지 않고 자꾸만 죽은 나를 가지고서 그거 인공호흡 해갖고서 살아내게 하려고 그런 경우가 더 많더란 얘기입니다. 근데 죽이고 살리게 하기 위해서는요, 죽일 때는 확실히 죽여. <laughs> 좀 끔찍한 얘기지만 죽일 때는 확실히 죽이고 살리는 거는 확실히 살려야 돼요. 우리 교회에 권사님 부부가 있어요. 우리 남편분이 안시사님인데 공무원을 퇴직하셨어요. 두 분이 이제 농사를 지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 남편 집사님은 꼼꼼하시고 공무원 출신인데 꼼꼼하시고, 부인 권사님은 좀 털털하셔요. 하루는 농사 짓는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는데 얼마나 더워요. 풀을 뽑으러 갔는데 이제 풀을 뽑아야 되는데 더우니까 이 부인 권사님은 털털 해가지고서 그냥 풀을 이제 위에 툭툭툭툭툭 해서 가신 거야. 이 풀 이파리만 뜯으신 거예요. 그래서 빨리빨리 하고 가자 이거예요. 남편 집사님은 안 오시는 거 뒤따라와야, 이게 같이 시작하면 같이 가야 되는데 한참 걸리는 거예요. 왜? 뿌리까지 뽑느라고. 남편 집사님이 안 되는 풀이 안 난대. 권사님이 하고 지나간 데는 그 다음에 오면 또 나 있는 거예요. 죽일 때는요, 확실히 죽여야 돼요. 그래야지만 작물이 살아요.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 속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확실히 죽여야 되고 예수님은 확실히 살게끔 해야 된다. 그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쉽지가 않아요. 그런데 그렇게 우리가 해나가려고 하는 것, 예수가 우리의 삶 속에서 내 안에서 제대로 살아야 그 사람이 온전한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침례는 예수님과의 연합을 의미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5절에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리라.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요, 침례 자체가요, 물속에 들어가는 것은 예수님께서 죽으신 것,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을 뜻해서 나도 죽겠다라고 따라 들어가는 겁니다. 같이 그것을 행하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서 끝나는 것이냐? 아니란 얘기예요. 물에서 다시 나오잖아요. 그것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나도 부활할 것입니다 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일어나는 것이란 얘기예요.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으셨던 것처럼 우리의 모든 죄를 죽이고, 그리스도께서 다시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부활한 새로운 변화된 새 생명을 가지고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물에 들어가는 것도 나오는 것도 예수님의 그 행하심에 동참하는 것이다. 그것이 연합이라는 얘기예요. 묶여졌다는 얘기, 같다라는 얘기입니다. 예수님과 묶인 사람이 되는 것, 그것이 늘 함께하는 사람이다. 남자와 여자가 결혼하는 것을 성경은요, 연합한다고 말합니다. 창세기 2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담을 먼저 만드시고 아담을 잠들게 하셔요. 그리고 갈빗대 하나를 빼서 여자를 만드셔요. 여자가 딱 나와서 아담에게 나왔어요. 그랬더니 아담에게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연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한국말은 그냥 합하여라고 하는데 영어를 한번 봤어요. 그랬더니 재밌는 단어가 있어요. 영어로 표현하면 조인한다고 그래요. 우리가 조인한다고 그러잖아요. 같이 묶인다, 조인한다라는 그런 단어를 씁니다. 또 다른 말로는 united, be united라고 해서 이것이 이제 통일하다라는 뜻입니다. 연합하다라는 united라는. 그 다음에 또 재밌는 단어가 하나 있는데 저도 모르는 단어였는데 cleave라는 단어를 씁니다. C-L-E-A-V-E, cleave. 무슨 뜻인가 했더니 착 달라붙다. 착 달라붙는. 이 표현 마음에 듭니다. 연합한다는 것이, 합한다는 것이요, 착 달라붙는 거예요. 근데 성경은 뭐라고 그래요? 남자가 부모를 떠나서 부인한테 착 달라붙는 거예요. 보통 여자분들이 오빠 하면서 달라붙잖아요. 안 그러셨어요? 이 착 달라붙는, 우리가 예수님께 착 달라붙는 것이 연합한다라는 뜻입니다. 그것을 잘 달라붙어 있어야 그것이 제대로 된 신앙인이지, 그렇지 않으면은 뭔가, 근데 보면은 살다 보면은 그런 것 같아요. 연애할 때는 착착 달라붙었는데 살다 보면은 요즘 연세 드신 분들 말 들어보니까는 각방 쓰신다대. 너무 편하대.
주무실 때는 각방 쓰셔도 되지만요, 다니실 때는 착 달라붙어서 좀, 저도 못하지만, 예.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침례는 뭐냐면은요, 주님과 같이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죽으셨던 것처럼 우리는 물속에서 죽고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부활한다는 것. 침례의 의미 중에서 가장 중요하고 결정적인 것은 뭐냐? 그냥 죽는다는 것이 끝이 아니란 얘기예요. 살아난다는 것이 끝입니다. 모든 인생, 모든 종교는 죽는 것에서 끝이 납니다. 근데 우리 기독교는요, 죽는 것에서 끝나면 안 돼요. 끝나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부활이라는 것이 꼭 뒤따라갑니다. 그것은 영생입니다. 그러니까 사는 것이 끝나는 것이, 그러니까 마지막에가 어떻게 되는 것이냐? 사는 것이 마지막이다라는 거예요. 죽는 것이 마지막이 아니라 사는 것이 마지막이다. 침례의 의미는 그겁니다. 죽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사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침례입니다. 침례식 하면서 죽은 사람은 한 명도 못 봤어요. 겁내지 마시고, 물에 들어갔다가 다시 올라오는 것은 부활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이 상징되는 부활은 실제로 훗날 주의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우리 주님이 강림하실 때 반드시 이루어지게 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 죽어야 삽니다. 죽어야 부활이 있습니다. 죽지 않고는 부활이 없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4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침례는요, 새 생명에 대한 약속인 동시에 그 생명에 대한 우리의 믿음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침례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받아들이고 믿는 동시에 행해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지난 시간에, 세월에 10년 전, 20년 전, 30년 전, 심지어는 40년 전, 50년 전에 행했던 그 침례, 그것이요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이 아니에요. 그것은 상당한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처음으로 의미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신앙의 마지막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 그 의미를 우리는 다시 한번 알아야 된다. 성만찬은 자주 합니다. 교회마다 달라요. 어디는 한 달에 한 번씩 하는 교회도 있고요. 초대교회는요, 모일 때마다 성만찬을 했어요. 그래서 성만찬은 자주 해요. 그런데 침례는 한 번 합니다. 평생 한 번 합니다. 매번 죄 씻는다는 의미가 있기 때문이 아니라 내가 구원받았다는 것을 나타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혼식 한 번 하잖아요. 그렇죠? 매년마다 다시 할래요?
아니시잖아요. 한 번만 한 번으로 족하다는 얘기예요. 자, 따라서 침례식은 침례받는 사람이나 침례를 행하는 교회나 모든 믿는 사람들에게 아주 중요한 예식입니다. 의식입니다. 우리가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함께 축하해주고, 여러분 누구 결혼식 하면 가서 축하해 주시잖아요. 침례도 마찬가지예요. 교회 안에서의 예수님과의 결혼식이에요. 그걸 축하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침례를 통해서 내 믿음도 다시 한번 점검해보고, 결혼식 가서 보시잖아요. 야, 좋을 때다. 나도 저 때는 저랬는데. 최소한 그 마음, 침례식을 행할 때 우리가 최소한 그 마음, 예전에 나의 믿음, 그것을 돌아보면서 나를 점검해가는 그러한 시간이 되어야 될 겁니다. 나를 잘 죽이고 있는지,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는 있는지, 주님과 연합하여 살고 지내는지, 부활의 소망과 확신이 나에게 있는지, 침례는 그러한 것을 우리에게 다시금 생각하게 하고 또 깨닫게 하고, 오히려 무언가 부족하다고 한다면 그것을 우리가 바로잡는 그러한 기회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침례는 성도로서 살아가기 위한 하나의 통과 의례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결혼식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결혼해서 잘 사는 것이 중요하듯이, 침례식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침례하고 나서 내가 믿음 생활을 제대로 잘 해나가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주섬김교회가 처음 침례식을 합니다. 함께 축하해 주시기를 바라고 그 안에서 기뻐하며 여러분들의 신앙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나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서 역사하는 그러한 교회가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 앞에 나와서 예배하게 하시고 또 침례에 대해서 다시금 생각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세례를 받고 침례를 받고 거듭난 사람으로서 살아가는데 매 순간순간 그러한 마음으로, 그러한 의지로, 그리고 그러한 결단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여 주옵시고, 믿음 가지고 살아가며 소망 가지고 인내하며 그리고 부활의 소망으로서 확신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구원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죄를 용서해 주시고 또 주 안에서 다시금 거듭나게 하시며 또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시오니 두려움과 걱정과 근심은 떠나가게 하시고 주 안에서 평안과 기쁨과 감사가 풍성히 넘쳐나는 주의 자녀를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했사옵나이다. 아멘.